자, 다음 오 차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무려 오 차 방정식입니다. 어, 일단 보셔야 되는 것은 앞뒤가, 앞뒤가, 앞뒤가 똑같다라는 거. 그래서 데칼코마니 방정식이다라는 것을 예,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데칼코마니 방정식에서 어, 오 차인 경우에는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무조건 영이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오 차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일이죠. 이게 이제 더해서 영 된다는 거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얘는 삼이 되겠지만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래서 영입니다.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시면 얘는 일인데 얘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더하면 영입니다. 따라서 앞뒤가 똑같이 부호가 반대로 나오기 때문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무조건 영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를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갖게 됩니다. 그러면 사 차식이 따라 붙을 건데 그 사 차식 구하려면은 조립제법 하시던가 아니면 뭐 짜집어주는 방법도 있겠죠. 자, 조립제법 사용해 주시면은 내려오고 올라가고요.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오고 곱해서 더해서 내려오면 예, 여기 x 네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어, 세제곱이지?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되면서 또 예, 앞뒤가 똑같은 예, 데칼코마니 방정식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또 알고 계시면 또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되겠죠. 자, 어떻게 풀 거냐라는 거예요. x제곱을 묶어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x제곱 x 플러스 일 될 거고요. 여기서 x제곱을 묶어냈으니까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x분의 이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분배해 보시면 얘랑 똑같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x제곱을 이렇게 뽑아내면서 분모에 x제곱이 들어가는데 x에다 영 넣어보시면은 성립하지 않아요. 따라서 x는 영은 아니다. 예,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이제 어떻게 풀 거냐라는 건데, 음, 묶어주셔야 되잖아요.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을 x 플러스 x분의 일의 완전 제곱에 마이너스 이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엑스랑 x분의 이는 이로 묶으시면 x 플러스 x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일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x제곱 x 플러스 일이고요.
어, 그러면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일이랑 계산해 주시면은 결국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음, 인수분해를 바로 하실 수 있으면은 인수분해를 바로 하시고요. 인수분해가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은 x 플러스 x분의 일이 반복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나타나고 있으니까 치환을 해서 써주시게 되면은 인수분해가 되는 게 좀 더 잘 보이겠죠. 단지 치환을 하는 과정이 추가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걸리게 될 겁니다. 어, 그래서 가급적이면 치환을 안 한 상태에서 문제를 푸실 수 있으면은 예, 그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거죠. 그러면 플러스 삼, x 플러스 x분의 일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고요. 앞에 x제곱 곱해져 있고 앞에 x 플러스 일이 곱해져 있습니다. 자, 이제 x제곱이 결국은 x 곱하기 x인데 요 x는 얘한테 줘버리고 요 x는 얘한테 줘버리게 되면 음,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 되겠죠. x를 곱했으니까. 어, 여기에도 x를 곱하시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되는 거 확인을 하시고요. 자, 이렇게 최종 인수분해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문제에서 구하여라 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실수 x에 대하여 이것을 만족시키는 실수 x, 그러니까 다음 방정식의 실근을 얘기하는 거죠. 네, 그것에 대하여 다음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서는 실근 x는 마이너스 일이 구해집니다. 그 다음 여기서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에 보시면은 판별식이 영보다 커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실근이 구해지는 거죠. 근데 여기서 구해지는 예, 실근 x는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영이 나오게끔 한 x잖아요. 따라서 예, 얘가 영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x제곱 플러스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얘 가지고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해보시면은 영보다 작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에, 실근이 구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구해진 x는 별로 관심이 없다가 되겠네요. 음, 그러면 어, 마이너스 일, 에, 마이너스 일 여기다가 넣어보시면은 일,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여기서 구해지는 네, 값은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도 구해지고 이렇게도 구해지니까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